오 다시 나 다시 일 교사현황 항목에 대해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관은 전체 학교이며 분교장 별도 입력 항목입니다. 공시 시기는 매년 오월 연 일 회 공시됩니다. 자료 기준일은 당해 학년도 이천이십 학년도 사월 일일이며 교사 실용도별 실수가 공시됩니다. 교육통계 전체 연계 항목으로 교육통계의 통계자료 작성 메뉴에서 실용도별 현황을 입력하고 자체 통계 마감 메뉴에서 마감 후 자료 확인이 가능합니다. 교육통계 연계 항목은 정보공시 관리자가 공통사항 관리의 교육통계 연계 자료 확인 후 작성자 자료 확인이 가능합니다. 공통사항 관리에 교육통계 자료가 연계되기 전 작성자가 자료 확인 또는 등록을 하면 학생 및 교사 수 정보가 없습니다. 관리자가 공통사항 관리 메뉴에서 선행 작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라는 오류 팝업창이 활성화됩니다. 각종 학교, 방송통신중학교, 방송통신고등학교는 교육통계 연계가 되지 않으므로 입력칸이 활성화되어 별도로 자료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여러 용도로 쓰이는 교실 입력 방법으로 다목적으로 사용되는 교실의 경우 학교관리대장, 건축물대장 등을 기준으로 입력하되 관리대장이 없는 경우 현재 주사용 용도 및 목적에 따라 입력합니다. 단 두 개에서 세 개를 개조하여 체육활동에 사용하는 간이체육실, 집회 목적으로 사용하는 강당의 경우 체육관, 강당으로 입력하지 않으며 학습 지원 공간에 기타로 입력합니다. 작성자인데 학교정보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학교정보공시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나이스 기관 마스터 담당자분께 학교정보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자료 검증 및 자료 취합을 하지 않은 항목으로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자료 등록 메뉴에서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하면 왼쪽 하단에 공시 항목이 보여집니다. 해당 공시 항목을 클릭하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 기타 학교, 분교는 교육통계에서 연계된 자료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종 학교, 방송통신중학교, 방송통신고등학교는 교육통계 연계가 되지 않으므로 입력칸이 활성화되어 별도로 자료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해당 공시 항목이 조회가 되지 않는다면 총괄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수학습 공간은 일반 교실, 교과교실, 특별교실, 수준별 교실, 기타 등이며 입력 지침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습 지원 공간은 시청각실, 컴퓨터실, 멀티미디어실, 기타 등이며 입력 지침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원 지원 공간은 교사 교과 연구실, 교재실, 교사 회의실, 교사 휴게실, 체력단련실, 기타 등이며 교재실은 교재에 필요한 자료를 보관하거나 제작하기 위한 공간입니다. 기타는 타가방, 교구 보관실, 교구 제작 자료실 등입니다. 관리행정 공간은 교장실, 교감실, 행정실, 교무실, 회의실, 전산실, 방송실, 관리실, 숙직실, 문서고, 창고, 인쇄실, 기타 등입니다. 자료실, 학교보안실, 탕비실 등. 체육집회 공간은 강당, 체육관, 수영장 등입니다. 강당은 체육활동이 아닌 집회의 목적만으로 사용되는 공간이며 체육관은 전용, 정규, 체육관 또는 체육활동을 목적으로 하는 다목적 강당, 강당 겸용 체육관입니다. 참고로 오 나 이 학생 교육활동에 필요한 지원시설 현황의 체육관, 강당, 수영장 수의 합보다 적지 않아야 합니다. 보건위생공간은 보건실, 학생 탈의실, 학생 샤워실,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공용 화장실 등이며 구체적인 입력 지침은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 건물 밖에 비치된 간이 화장실의 경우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어 관리되는 경우에만 입력이 가능합니다. 기숙사의 샤워실과 화장실은 보건 위생 공간에 입력이 불가하며 기타 공간에 입력해야 합니다. 학생 식당은 학생 급식을 전용으로 하는 식당 개수이며 기숙사 실수는 학생 기숙사의 방 개수, 사감실 포함이고 관사 제외입니다. 실제 숙박이 이루어지는 운동부 합숙소에서 건축물 관리 대장에서 기숙사로 관리되고 있는 경우 기숙사에 포함하여 입력하고 건축물 관리 대장에서 기숙사로 관리되지 않는 경우 기숙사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두 개 이상의 학교가 한 개의 기숙사를 공동 사용하는 경우 기숙사 관리 대상 학교에서 일괄 입력합니다. 기타 공간은 온실, 사택, 기타, 전기실, 기계실, 저수조, 지하주차장, 기숙사 화장실 등입니다. 기숙사 안에 있는 화장실, 샤워실, 휴게실, 피씨실 등 공동 사용 공간은 기타 공간에 입력하고 건물 밖, 운동장 지하 등에 설치된 간이 화장실은 건축물 대장 기준으로 입력합니다. 교육통계에서 연계되는 자료는 정보공시에서 직접 수정이 불가합니다. 입력기간 안에 자료를 수정해야 하는 경우 통계, 교육통계 상반기, 통계자료 작성 메뉴에서 실용도별 현황을 수정하고 통계자료 마감 제출, 자체 통계 마감 메뉴에서 마감하면 정보공시에 수정된 자료가 반영됩니다. 입력기간이 지난 후 자료를 수정해야 하는 경우 통계, 교육통계 상반기, 통계자료 작성 메뉴에서 실용도별 현황을 수정하고 통계자료 마감 제출, 자체 통계 마감 메뉴에서 마감합니다. 그 다음 학교정보 공시, 공시자료 정정, 정정대장 관리 메뉴에서 조회하면 수정된 자료가 확인되며 수정된 자료를 확인한 후 기한문 상신 버튼으로 결제가 완결이 되면 학교 알리미에 반영됩니다. 교육통계 비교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에 대해 확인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마감이나 제출로 보여지면 공시연계 일자는 교육통계에서 마감이나 제출된 날짜가 보여지므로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미마감으로 보여지고 공시연계 일자가 보여지지 않는다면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이 되지 않은 것으로 입력기간에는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을 하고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미마감인데 공시연계 일자가 보여지는 경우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 취소를 하고 자료를 수정하는 경우로 보여지므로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 후 교육통계 상태가 마감으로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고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마감이나 제출로 되어 있고 공시연계 일자가 보여지는데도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다르게 보여지는 경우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 취소 후 다시 마감하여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등록되었다면 하단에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통계 전체 연계가 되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 기타 학교, 분교에서는 입력 근거 자료가 자동으로 등록되므로 자동으로 등록된 입력 근거 자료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교육통계 연계가 되지 않는 각종 학교, 방송통신 중학교, 방송통신 고등학교에서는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 근거 자료를 직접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는 필수 입력 사항이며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 입력 사항입니다. 입력 근거 자료 한 개당 한 개 이상의 첨부 파일 등록이 불가하므로 한 개의 입력 근거 자료의 첨부 파일이 다중 파일일 경우 반드시 압축 파일 zip 형태로 업로드해야 하며 첨부 파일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학교 상황에 맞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 자료 경로 및 출처에 입력한 업무관리 시스템 문서번호, 학교 파일 시스템, 출력 문서 보관처 등 입력 근거 자료에 대해 공시되는 삼 년 동안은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가 등록이 완료되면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이 아니므로 제출자료 검증은 하지 않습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정상적으로 자료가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 근거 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와 입력 근거 자료 조회 메뉴는 작성자, 확인자, 총괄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정보공시 권한이 부여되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파일로 자료를 등록하지 않는 항목으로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하지 않습니다. 작성자 마감하는 방법은 해당 공시 항목명을 선택하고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가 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 작성자 마감 여부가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오 나 일 교사 현황 항목에 대해 작성자 입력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